낯선 오지 마을로의 우연한 여행이 가브리엘의 인생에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마음속 작은 권면의 소리를 왠지 외면하지 못한 것이 그 모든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건강상의 문제로 휴학 중이던 어느 날 산속의 한 오지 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날로 건강이 악화되는 상황임에도 자신이 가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I told God, since you have sent me here, you have to make me all right.
저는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셨으니 제 건강을 책임져 주셔야 합니다.
You have to take care of me. I'm completely focusing and depending on you, all my health issue.
먼 여행길에 지친 가브리엘은 일주일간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 병원에서 진찰을 받았더니 건강이 호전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도가 응답된 것이었습니다. 이제 가브리엘은 마을을 위해 헌신하기로 마음을 다졌습니다. 하지만 곧 난관을 맞이했습니다. 고지에 위치한 마을 특성상 기온이 낮아 추웠고 물도 없었습니다. 주민들은 건강 법칙에도 무지했습니다.
See, we see a child, face is so dirty and he's playing with the mud.
진흙밭에 앉아 놀고 있는 이 아이를 보세요.
And here we see a lot of wounds.
온몸이 상처로 뒤덮여 있는데도 발라줄 연고도 없어요.
I don't know how I going to support him the medicine.
게다가 추운 날씨에 떨고 있어요.
It's so cold, it's so cold.
마을에 머물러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지만 그에게 적대감을 보이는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이 청년을 잘 따랐습니다. 가브리엘은 집에 학교를 열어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Here now most of them, they are beginning to write.
요즘은 쓰는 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They're writing, they know how to write the ABCD, also they know how to read, and now they are writing some of them 1 to 100 and also spelling.
아이들은 이제 알파벳은 다 뗐고 읽을 줄도 압니다. 진도가 빠른 아이들은 1부터 100까지 쓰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It was very difficult for them to accept me.
주민들과 친해지는데 넉 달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It took almost 4 months to be friends with them.
쉬운 일이 아니었죠.
So when they finally accepted me as part of the villager, that makes me very, very happy.
이제 마을 주민들도 저를 편하게 대합니다.
요즘은 이웃들의 초대를 받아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He is cutting provision banana.
저분은 지금 바나나를 자르고 있네요. 오늘 저녁에는 바나나꽃 요리를 먹게 될 것 같아요.
We're going to eat banana flower tonight. We're running out short of money and out of vegetable, so we are going to eat the banana.
식료품을 구입할 여유가 없다 보니 바나나를 주로 먹습니다.
가브리엘은 주민들에게 건강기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대화의 주제는 종종 신앙으로 흘러갑니다.
Then they began to ask me, what did you have in your life that makes you so happy?
어느 날 그들이 제가 행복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하더군요. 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Then I began to share the love of Jesus Christ.
마을 사람들은 복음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듣지 못했던 진보적인 개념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의 문이 하나둘 열렸습니다. 하지만 가브리엘은 가끔 외로움과 좌절을 느꼈습니다. 근처의 시장을 찾아 거닐며 마음을 달래곤 했지만 이조차 어려움이 따랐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은 담배를 많이 피웁니다.
They are smoking this already.
I can bear the smell anymore.
담배 냄새는 정말 고역스럽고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But I just have to adjust. I don't know, sometimes I get confused why God sent me such place.
가끔은 하나님께서 저를 왜 이런 곳에 보냈는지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Such place of mission field.
하지만 가브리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웃한 마을을 찾아 산을 올랐고 걷고 또 걸으며 복음 전도의 기회를 찾았습니다.
Even I'm feeling tired, but I won't give up.
몸은 피곤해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I'll going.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려면 그들을 만나러 가야 합니다.
I need to tell them about the love of Jesus.
마을에서 1년을 보낸 후 그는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하나님의 종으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성경을 더 깊이 배우고자 스파이서 삼육대학교의 신학과에 진학했습니다.
When I went to the village, I knew that my health is very poor, then I might possibly even died.
1년 전 제 건강은 최악의 상태였습니다.
But I have a passion to reach the Gospels to the people in this village.
하지만 저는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가브리엘은 스파이서 삼육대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장래 교회 개척자로서 헌신하려는 목표에 매진하고 있으며 곧 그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스파이서 삼육대학교 근처에는 한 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에 학교가 없음을 알게 된 스파이서 삼육대학교 측은 마을에 작은 교실을 설치했습니다. 이번 기 13째 안식일 학교 헌금의 일부를 사용해 이 마을에 제대로 된 학교를 건축할 예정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스파이서 삼육대학교가 찾은 복음 전도의 기회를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예수의 소망을 품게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재림교회 선교사업을 위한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에 감사드립니다.